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날씨가 확실히 7월달이라 그런지 많이 굉장히 좀 더운 것 같습니다. 휴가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건강 잘 챙기시면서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초심 다지면서 함께 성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암호화폐 시장 좀 조정이 나오고 어느 정도 물량 소화한 이후에 다시 슬슬 가격들이 꿈틀꿈틀거리고 있죠. 아직까지는 SEC에서 알트코인 현물 ETF를 완전히 받아들이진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비트와이즈의 탑10 crypto index 현물 ETF 전환 승인을 보류했었죠. 뭔가 아직까지는 좀 그들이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FIT 21 법안의 연장선인 Clarity 법안이 좀 통과돼 줘야지만 단일 알트코인 현물 ETF들이 완전히 승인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들의 시간 끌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 속에서 공부하지 않은 자, 정말 암호화폐 시장에서 뭔가 일확천금을 노리기 위해 탐욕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걸러내는 작업이 최근까지 좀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뒤에서는 그 기관들, 고래들, 금융 엘리트들이 공격적으로 메이저 코인들을 모으면서 공급 쇼크를 준비하고 있다. 즉 완연한 alt 시즌이 준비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지금 72개 정도의 현물 ETF 신청이 대기 중인데 GDLC에 대한 전환 신청도 지금 보류를 했고 비트와이즈의 10개 암호화폐 인덱스 승인도 지금 몇 시간 만에 중단 명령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규제에 대한 혼란을 반영하는 듯한 잡음들이 발생했다. 이렇게 좀 해석드릴 수가 있겠죠. 우리는 여기서 그 비트와이즈가 선정한 10개 암호화폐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꼭 짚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와이즈 그들이 선택한 10가지 암호화폐 많이 들어보셨던 코인들일 거예요. 일단 도널드 트럼프가 비축 가능성을 열어놓은 5가지 코인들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에이다, 솔라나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라이트코인, 폴카닷, 수이, 아발란체, 체인링크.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이 10가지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반드시 비중을 높이 가져가야 되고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내재 가치가 어떤지 잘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 나와 있는 웬만한 코인들은 모두 다 우리 사관학교에서 에이플 회원님들과 집중 분석을 좀 했었죠. 이번 주 라이브에서는 이 보안성을 증명할 수 있는 multi-chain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하는 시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최근에 또 돈나무 언니라고 불리우는 캐시우드 또한 움직이고 있어요. 아크인베스트가 비트마인에 투자하면서 공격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직간접적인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 또 코인베이스 주식은 어느 정도 매도했다라고 하네요. 이 아크인베스트의 모멘텀을 보면 조금 장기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약간 좀 수익 매매라고 하죠. 조금 오르면 팔고 또 저평가되는 거 샀다가 오르면 좀 팔고 요런 식의 트레이딩 전략을 잘 펼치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방금 언급드렸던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비트마인에 투자했다라는 건 이더리움에 투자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최근 기사를 봤을 때 이 비트마인은 원래는 비트코인 채굴 회사였으나 이더리움에 대한 재무 전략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죠. 이더리움 보유량이 지금 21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개수로 봤을 때는 한 57만 개 정도에 육박하는 수량을 보유하고 있다. 이더리움을 보유한 기업들 가운데 넘버원 top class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이더리움 재단보다도 더 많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는 월가의 시장 전략가죠. 톰 리 같은 경우는 그들의 목표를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5%를 그들이 보유할 것이고 스테이킹하는 것이 목표다. 앞으로 비트마인은 더더욱 많은 이더리움을 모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청사진을 그들의 비전을 통해, 목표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전체 공급량의 5%라고 하면 대략 몇 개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총 공급량 120M이니까 약 1억 2천만 개 정도 되고요. 여기에 5%라고 하면은 대략 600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을 그들은 보유할 목표, 계획을 가지고 있다. 즉 다시 말해 지금 현재 약 56만 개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10배 정도 이상 이더리움을 더 축적을 하겠구나. 얼마나 큰 공급 쇼크가 오면서 smart contract의 플랫폼으로 완전히 급부상하고 자리매김할지 기대가 되는 하나의 플랫폼, 이더리움 투자하시는 분들 긍정적으로 같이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이 아크인베스트가 비트마인에 투자했다. 이더리움에 투자한 것과 마찬가지다. 그리고 조금 더 뒤를 파보게 된다면 사실상 아크인베스트 뒤에 있는 금융 엘리트 세력들이 이더리움을 모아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최근에 블랙록 피델리티 자체적으로도 현물 ETF 운용을 위해서 이더리움을 매우 공격적으로 사들였지만 이 아크인베스트의 뒷배를 미루어 보더라도 그들과 연결된 세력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2014년도에 이 돈나무 언니가 founder로서 캐시우드가 만들었죠. 참고로 비상장 회사고요. 미국을 기반으로 한 자산 운용사이다. 봐주시면 되고요. 그들의 뒷배, 운용금의 주요 출처는 역시나 모건 스탠리, 시티은행, 찰스 스왑, 메릴린치 등 그들이 자금을 대고 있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메릴린치 같은 경우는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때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약 500억 달러 정도에 완전히 인수했죠. 그 인수합병 이후 시간이 머지않아서 메릴린치라고 하는 그 명칭을 완전히 지웠고 역사 속의 회사가 됐다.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몸집 또한 지금 현재 매우 크며 연준을 이루고 있는 주요 사립은행의 집합체 속에도 들어가 있고요. 2019년서부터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특허까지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리플 네트워크의 거버넌스 네트워크 위원회에 함께 궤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아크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파괴적 혁신을 일으키는 기업들에 투자를 한다. 돈 넣고 돈 먹기를 너무나 잘해요. 뿌리를 보게 되면 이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계 그 금융 세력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회사들을 콕콕 짚으면서 사실상 정답지를 아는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그들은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전망되는 그런 성장주, 기술주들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스윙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강조드렸죠. 스윙 매매, 단타 거래, 롱 숏 물량에 배팅하는 거 웬만하면 하지 말자. 국내 거래소에서 지원하고 있는 코인 빌리기, 코인 대여 서비스도 웬만하면 하지 말자. 사이클 투자에 집중하고 장기 물량을 따로 빼놓을 수 있는 비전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억만장자 투자자로 잘 알려진 피터 틸이 나오면서 그 또한 비트마인의 지분 약 9% 정도를 확보했다. 비트마인은 이더리움을 투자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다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죠. 이더리움 전략을 강화시키고 있다. 사실상 여기 나와 있는 이 피터 틸이라는 인물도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와 별반 다르지 않은 선택받은 인물이자 설계자라고도 불리우는데요. 그 피터 틸이 찝었다 하면 주가가 지속적으로 급등하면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게 증명돼 왔던 역사적 패턴을 미루어 본다면 그 피터 틸 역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에 투자하더라.
돈 넣고 돈 먹기를 여러 인물과 여러 기관을 통해 그들이 실천하고 있으며 시나리오 planning까지 함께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 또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이 페이팔의 마피아로 알려진 피터 틸이 이끌고 있는 한 가지 벤처 캐피탈 투자 운용사가 있죠. 그들의 포트폴리오만 보더라도 아, 정말로 이 친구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에 투자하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피터 틸이 만든 파운더스 펀드 공식 홈페이지에 포트폴리오를 미루어 보더라도 초기부터 투자했죠. 스페이스 X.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아예 피터 틸이 founder로서 들어가 있습니다. 설립자라는 거죠. 또한 자율 시스템을 전문으로 하는 안두릴 역시 피터 틸이 초기부터 투자했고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스트라이프, 페이스북 메타라든지 에어비앤비, 스포티파이 등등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빅테크, 핀테크 회사들의 초기부터 투자를 단행했었다. 아마 여러분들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챗 GPT를 만들었던 오픈 AI 역시 파운더스 펀드가 굉장히 초기부터 투자했죠. 또한 팍소스, 그들은 페이팔과 함께 팍소스 USD뿐만 아니라 페이팔 USD, PYUSD도 발행을 하고 있죠. 또한 굉장히 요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배팅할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이죠. 폴리마켓 역시 파운더스 펀드가 투자를 단행했었던 이력이 있다. 정말 그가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 초기부터 투자한 회사들의 라인업만 미뤄보더라도 아, 진짜 이 사람은 아무데나 투자하지는 않는구나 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피터 틸이 비트마인에 대한 지분 약 9%를 확보하면서 디지털 오일, 이더리움에 배팅했구나. 이 부분 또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이 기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더리움을 디지털 오일로 묘사하고 있죠. 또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온라인 금, 디지털 골드다. 이렇게 좀 많이 칭해지고 있잖아요. 저는 XRP를 디지털 다이아몬드다라고 늘 강조를 드리면서 가장 큰 유틸리티를 가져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왔죠. 아마 우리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과 에이플 회원님들 역시 XRP에 대한 진가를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그 피터 틸 역시 리플에 투자를 안 할 수가 없었겠죠. 페이팔의 창립자 피터 틸은 오픈코인 시절 때부터 이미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 초기 투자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 또한 그는 1999년서부터 블록체인의 시대, tokenization, 토큰화의 시대, 그리고 리플의 비전이죠. 가치의 인터넷을 예측했었다라는 거. 사실 이 트위터만 미루어 보더라도 그는 리플에 대한 미래 비전, 가치에 대한 인터넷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또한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 피터 틸의 경우 설계자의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다.
제가 이 위스 하면서 빌더버그 회의, 그 네덜란드에서 처음 시작된 회의, 세계 경제 포럼에 대한 비밀 회의를 명시해놨죠. 이 빌더버그 회의에 Steering Committee, 이 운영위원회 목록을 봤을 때도 역시나 우리가 방금까지 공부했던 피터 틸의 목록이 들어가 있다. 즉 그들이 미래를 설계하면서 웹 3.0의 시대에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코인들, 재단들을 이미 만들어 놓고 판을 짜놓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에는 팔란티어의 CEO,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이런 빅테크 회사들의 C레벨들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 도이체방크 CEO라든지 구글의 전 의장 에릭의 이름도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피터 틸 역시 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업에 초기부터 투자하는지 이 빌더버그 회의의 운영위원회 목록만 미뤄보더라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들은 과거서부터 AI라든지 블록체인에 대한 아젠다를 공부해 왔고요. 뱅킹 시스템을 송두리째 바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안건에 대해 논의해 왔다라는 거. 여기에서 과연 리플과 XRP, 리플 네트워크가 언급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높은 확률로 언급이 됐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피터 틸이 오픈코인 때부터 투자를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리플사의 역사를 봤을 때 물론 초반에는 2004년 라이언 푸거를 통해 리플페이로 시작했죠. 그 이후 2012년에 푸거가 물러나고 현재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 또한 현재는 스텔라 재단을 이끌고 있는 제드 맥켈럽이 주도하면서 오픈코인으로 이름을 바꿨었다. 그 피터 틸은 2012년 오픈코인 때부터 리플사에 투자를 단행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2013년에 와서야 드디어 오픈코인에서 리플 랩스로, 지금은 완전히 리플사로 바뀌었죠. 이름이 변경돼 왔던 변천사 또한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피터 틸이 그의 저서 Zero to One에서 그의 벤처 캐피탈인 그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 오픈코인에 투자했다라고 밝히는 이 이력까지 있었는지 사실상 정답지를 알고 있는 인물이고 리플에 대한 비전에 확신을 했기 때문에 파운더스 펀드에 투자를 했겠죠. 리플과 SEC의 소송은 하나의 잡음, 시나리오, 쇼에 불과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습니다. 2013년에 턴 시멀라이트에 의해 릴리즈됐던 기사만 미루어 보더라도 그 실리콘밸리의 정말 유명했던 투자자가 오픈코인이라고 하는 하나의 스타트업에 투자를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새로운 디지털 화폐 리플이라고 불리우는 그 코인에 굉장히 초기부터 투자했고 더 나은 비트코인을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그들은 머리를 맞대면서 빌더버그 회의를 이끌어 왔다라는 것 또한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한 여러분 잘 알고 계실 디지털 currency 그룹 payment 영역에서 언제부터 투자했고 어느 회사에 투자했는지를 좀 더 면밀하게 보신다면 왜 그들 또한 2013년서부터 리플사에 투자를 했는지, 정말 이 cross-border payment, 국경 간 결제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리더의 역할이라는 것을 사실상 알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이사회 멤버인 글렌 허친스가 과거에 이런 얘기를 했었죠. 더 많은 소비자들이 아마 암호화폐를 수용할 수밖에 없을 것, 수용하게끔 그들이 시대적 방향성을 만들어 왔죠. 또한 그 글렌 허친스는 실버레이크 파트너스의 공동 창립자, 지금 현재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실버레이크 파트너스의 수석 고문을 역임했던 이력이 있다. 과연 이게 우연일까요? 그들끼리 유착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자리바꿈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 또한 글렌 허친스 같은 경우 나스닥의 전 회장이기도 했죠. 비트코인보다는 리플 XRP와 이더리움에 대한 생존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을 예측하고 있었죠. 사실상 그들이 그렇게 만들게끔 웹 3.0의 시대를 준비하고 판을 짜왔다라는 것 또한 이제는 점점 고개가 끄덕끄덕 거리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 투자함에 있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펀더멘탈에 대한 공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왜 그 나스닥 회장이었던 글렌 허친스가 XRP와 이더리움에 대해서 굉장히 과거서부터 긍정적으로 끝까지 생존할 것을 알고 예측하고 있는지 꾸준히 공부하시면서 DCA죠. 분할 매수로 여유롭게 여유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